시즌6 언어유희 나 잘 살고 있는 걸까로 들어가 볼게요. 2월은 졸업 시즌이거든요. 그럼 졸업을 앞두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선배 졸업식을 가보거나 아니면 언니 오빠들의 졸업식을 가는 분들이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내가 잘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뭘 해야 될지. 왜냐하면 졸업이라는 거는 학업을 마치는 거니까.
네.
두 분은 혹시 나답게 산다는 건 뭐라고 생각해요? 태연님부터 해주세요.
네. 아, 나답게 산다는 게 말이 쉽지 막상 생각해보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객관적으로 제가 어떤 사람인지랑 또 제가 원하는 제 모습이랑 거리가 아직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약간 방황하기도 하고 마음의 혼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군요.
네, 내 자신한테 솔직하게 인정할 거 다 인정하고 내가 원하는 것도 인정하고 어떤 사람인지도 인정하고 하면서 딱 지금의 내 자신이 만족할 수 있을 정도로 사는 게 나다운 삶이지 않을까 생각, 네, 그렇게 생각해요.
나다운 삶이 될 수 있는 거군요. 지성님은 어때요?
저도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나다운 삶이 무엇일까? 약간 내가 상상하는 가장 멋지고 갓생 같은 내 삶이 나다운 삶인가? 아니면 뭐 일상생활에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사는 게 진짜로 나답게 사는 것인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20대 청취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을 들어와서 전공을 하고 아니면 학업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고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없거든요.
네.
너무 학업에 집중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스펙을 쌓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달려나가야 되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제가 대학교 때 좀 짧은 에피소드인데 학교 앞 카페에 나다움이라는 카페가 있었어요.
와.
근데 <laughs> 그게 처음에는 제가 나다움이라는 말이 뭔지 몰랐어요.
네.
그냥 카페 이름이니까 저게 뭔가 <laughs> 다른 나라 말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나다움이라는 한글을 보고서도 나다움이라는 그 정확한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저 카페는 어떤 카페일지 궁금해서 들어가 보고 이제 찾아보니까 아, 나다움 이 말을 처음으로 그때 접하게 된 거죠. 그때부터 조금 더 고민하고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썸을 탈 때 그런 걸 많이 물어봤어요. 너다운 게 뭔지.
어,
아, 네.
그러니까 나는 모르니까 내가 물어볼 사람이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되게 웃기잖아요.
네.
<laughs> 말을 안 해주잖아요. 막 장난을 치잖아요.
네, 네.
썸을 탈 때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이걸 답해주면 내 마음에 그래도 좀 이렇게 들어올 것 같다. 그래서 물어봤는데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없었지만 그때 그 대화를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나다움에 대해서 하는 대화. 이거를 할 시간에 내가 진짜 없었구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아닐까.
아,
완전 썸 꿀팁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그래서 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진로와 꿈이 고민되는 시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대학교 1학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대학교 졸업할 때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간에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인턴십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좀 고민을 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두 분은 혹시 있었을까요?
저는 대학교 3학년 때쯤에 첫 인턴 할 때 이렇게 진로랑 꿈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제대로 막 고민해봤던 시기인 것 같아요.
그때 조금 마음속으로 정리가 되거나 아니면 생각을 많이 했었던 거군요.
네.
어떤 계기가 있었어요?
그때 사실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까 막 많은 어른들을 만나볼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데 사회생활 하면서 어른들이랑 만나고 얘기하면서 약간 저에 대한 어떤 부분은 이렇게 피드백 해주시니까 아, 태연이는 이런 이런 부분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말해주시니까 아, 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 알게 되기도 하고 또 그런 어른들 보면서 와, 되게 멋있다 이렇게 생각이 딱 들 때는 아, 나는 저런 어른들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저런 어른이 되고 싶은 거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제가 10년 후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으면 내가 행복할까? 어떤 모습을 하고 싶지? 약간 어떤 어른이 되고 싶지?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조금씩 조금씩 연결이 되어가는 과정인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그럼 지금 꿈이 생겼어요?
네.
확고한 게 아니어도 그 이후에 조금 내가 변화를 겪었으니까.
네. 확실히 30년 후에 어떻게 살고 싶다. 그런 모습이 조금씩 그때 딱 됐던 것 같아요.
조금 구체화가 이제 조금씩은 되어가는 거군요. 잘 된 거네요, 그럼.
네.
지성님은 어때요? 그런 고민을 하던 시기라든지.
음, 저는 정말 어렸을 때 한 유치원 때부터 고2 때까지 화가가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고2 때 진짜 그때까지 미대 입시만 했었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입시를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제 꿈인데
오히려 그러니까 그게 포트폴리오로만 느껴질 때가 있으니까.
제가 정말 하고 싶다고 생각하던 일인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으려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되고 결론은 취미 같은 거를 일로 만들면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됐어요, 저는.
그때 처음 알게 된 거네요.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미술을 했으니까 자연스러운 일이었는데 뭐 고등학교 때 되면 입시라든지 그런 거에 맞닥뜨려야 되니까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이고 대학교 오셨을 때도 뭐 이게 취미로 만들어 둬야 될 일인지 아니면 내가 진짜 먹고 살 수 있는 일인지 이렇게 보이셨던 거고.
네. 그래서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까?
음,
어떤 공부를 해야지 현실적으로 괜찮은 선택인지 아니면 제가 정말로 관심이 있는 걸 해야 되는지.
음. 그럼 두 분에게 이거 물어보고 싶어요. 돈은 못 버는데 좋아하는 일을 할래? 돈은 버는데 싫은 일을 할래?
저는 정말 솔직히 답변을 드리자면 돈은 못 벌면
못할 것 같아요?
아무리 재밌어도 네, 저는 못 버틸 것 같아요.
음. 태연님은요?
네, 저도 돈은 벌지만 싫어하는 일.
음.
아, 돈은 벌지만 싫어하는 일도 쉽지 않은데. <laughs> 잠시만요. 저는 한 10년 동안 돈은 벌지만 싫어하는 일을 하다가 충분히 벌었을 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것 같아요.
아, 그런 선택을 하는 거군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렸을 때부터 꿈이 북카페 차리는 거였거든요.
음.
네, 벌어둬야죠.
그러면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나중에 북카페를 차릴 수 있는 거군요.
네, 싫어하는 일이라도 <laughs> 벌어둬야죠.
이건 뭐 진짜 사람들마다 가치관이 좀 다른 거니까요. 그럼 혹시 두 분이 대학생활 하면서 잘하고 있다가도 해감이 크게 왔을 때가 있을까요? 뭐 이게 현타라고 부르잖아요.
네,
우리가 뭐 학업에 대한 현타도 있지만 뭐 인간관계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현타가 오잖아요.
네네. 저는 딱 두 가지 상황 때 진짜 현타가 많이 오는데요. 보통 그냥 딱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 비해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을 때, 막 뭔가 뚝딱뚝딱 해내고, 막 자격증 시험 결과 막 인스타 스토리 올리고,
음. 내가 비교하고 싶지 않지만 비교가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군요.
네, 네. 그럴 때랑 다른 때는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학교 입학했을 때의 나와 지금의 나와 큰 발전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제가 사람으로서. 그럴 때 현타가 오더라고요. 지금 몇 년을 이렇게, 나는 지금 이렇게 크게 막 뭐 많이 배우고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대학교 몇 년 더 있더라도 이렇게 똑같으면 어떡하지?
아, 내가 성장한 게 잘 안 보일 때 그런 마음이 드셨나 보네요.
네. 네. 네, 네.
왜냐면 또 대학생활 하다 보면 학업도 맞춰야지, 그리고 중간에 뭐 인턴십이라든지 자격증도 따야지, 아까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은 더 많이 하고 있는 걸 보이니까 더 하고 싶은 좀 마음이 드는데 그게 성장을 안 하면 멈춰 있는 느낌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성님은 어떤 게 있을까요? 현타가 왔을 때.
저도 자주 오는 것 같아요, 현타가. 나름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 좋은 성적이 나왔을 때 뭔가 제가 원하던 결과물이 안 나올 때 조금 더 열심히 했어야 되나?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이렇게 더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 사회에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경쟁을 해야 되는 사회거든요.
네.
네.
그리고 더 많이 보여져요. 요즘 SNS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휴대폰만 열면 볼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유튜브만 봐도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는 걸 직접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뭐랄까 괴리감일 수도 있고 현타가 빠르게 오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또 잠깐 영어 써도 되나요? On external validation? 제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이 잘 안 들고 남이 먼저 잘한다고 해줘야지 내 평가가 먼저 들어와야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평가를 해주는.
그게 어떻게 보면 20대는 회의감을 만들어내는 장치 같은 거네요. 맞죠? 왜냐하면 인정을 받거나 평가를 받아야만 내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라고 조금 더 느끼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뭐 표현하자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네요. 너 여기 제대로 가고 있어 말을 해줘야 내가 새길로 안 샜구나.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요. 항상 하던 것만 하고 평소에 하는 무언가에 집중하다 보면 꿈을 향해서 공부를 하거나 뭐 자격증을 따거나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거나 나의 그냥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들인데.
이 꿈이 정말 나다운 꿈보다 사회적인 틀에 맞는 꿈인 것 같아서도 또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슬플 때가 많이 있는 거죠.
네.
그럼 두 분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나중에 돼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뭐 이게 근데 매일 해야 되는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태연님부터.
저는 일기를 열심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일기가 그저 하루를 딱 기록하는 용도라기보다는 어떤 일이 있었을 때 막 엉켜있는 생각이나 그런 거를 풀어서 쓰다 보면은 일기를 통해서 내 마음도 풀리고 또 제 자신을 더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조금 마음이 풀리는 거군요. 그럼 지금 그게 몇 년 정도 되셨을까요?
대학교 오고 나서부터 쭉 쓰고 있는데 한 3년, 4년 된 것 같아요.
그럼 뭐 신뢰가 안 된다면 내가 썼던 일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하나 정도 에피소드라든지 아니면 이런 날 이렇게 썼다라는 거 말해줄 수 있을까요?
네. 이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딱 새내기 때 연애를 할 때, 원 모르고 연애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전 남자친구랑 되게 크게 싸운 적이 한 번 있었는데 제가 일기장에 제 마음과 생각을 풀어쓰는 게 아니라 욕을 잔뜩 써놨더라고요. 정말 지금 봐서 저게 무슨 말이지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욕 같은 걸 많이 이렇게 써놨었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그날은 욕을 진짜 하고 싶었나 보네요.
네, 네. 제가 보통 욕을 안 하거든요, 정말. 말할 때 정말 욕을 안 써요. 근데 그 일기장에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은 막 그런 단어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내가 많이 화났었구나.
우리가 하나면 그런 명확한 단어보다는 감정으로 그냥 다 풀어내는 거니까.
네, 상상력이. 아, 그런데 일기 쓰면은 진짜 좋은 점이 솔직해지는 것 같아요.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할 때 별로 안 하고 싶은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인정하기 싫은 부분도 있고. 그러면은 보통 다른 생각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일기는 한번 쓰면은 제가 조금 인정하기 싫은 부분이 있더라도 아니면은 조금 생각하기 싫었던 뭔가 이거에 대해서 언젠간 한번 내가 깊게 생각을 해봤어야 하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를 알면서도 약간 미뤄뒀던 그런 거를 풀어 쓰다 보면은 많이 정리가 되고 제 자신에 대해 많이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일기라는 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냥 나의 하루를 정리하는 거니까 그만큼 솔직하기도 하고 여기서 남겨졌던 감정들이 나중에 봤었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조금 이불킥 할 이야기들도 여기 담겨 있지만 지나고 보면 아무 일도 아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야기긴 한데, 그리고 안 좋은 일도 뭔가 종이에 쓰면은 조금 더 낭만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미화가 된다.
그러니까 더 솔직해지게 되고, 네.
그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아, 근데 오늘의 뭐 나를 기록하는 거는 이렇게 지금 4년 전 일 얘기만 봐도 너무 웃긴데 한 10년 후에 내가 지금 대학교 생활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니까 미래의 나를 위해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은 되게 기분 좋아져요.
꾸준히 쓰시길 바랄게요. 네, 지성님 혹시 쓸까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실패하는 거에 엄청 두려워했었거든요. 떨어지거나 실패하거나. 그래서 실패할까봐 도전을 안 했던 기회가 엄청 많고, 그것 때문에 후회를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몇 개월 전부터 마음가짐을 바꾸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것저것 많이 시작하고 있어요.
그럼 최근에 했던 일 중에 그냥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원래 인스타 게시물을 거의 안 올리거든요.
네. 아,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근데 최근에 막 협찬 같은 게 오면 그냥 무조건 올려요. 그래서 하루에 게시물 2개씩 올리거나 이런 인스타 빌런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렇게 편하게 올리니까 정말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내려놓고 뭔가 시작하게 되니까 그래도 그걸 이제 받아들이는 게 좀 쉬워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군요.
네, 두려웠던 거를 그냥 아 몰라 하고 그냥 저질러 버렸으니까 그게 두려움이 없어지고 마음이 훨씬 편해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아이엔지 중일 때는 몰라요. 감정을 그냥 쳐내기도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데 쌓이거나 아니면 조금씩 내가 그걸 더 볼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큰 영향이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그냥 경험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laughs> 좀 얘기를 드렸던 거고요. 그럼 제가 요 질문은 해보고 싶었어요. 라디오 방송에서 들었는데 작년 한 해는 어떠셨나요? 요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뭔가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나한테 이걸 물어봐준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두 분도 분명히 작년을 잘 보내셨고 올해를 맞이하셨지만 태연님 작년 한 해 어떠셨어요?
어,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약간 제게 있어서는 대학 생활에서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됐던 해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사실 성격상 엄청 다른 사람들에 비해 뒤처지는 거를 너무 싫어해서 막 쫓기듯 일을 해치워내고 막 인턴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하고 봉사활동 가고 막 그런 성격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제가 나답다고 생각했었어요. 이런 내가 편하다. 이런 내 모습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정말 딱 깨달았어요. 아, 아니구나. 이거는 나답지 못하구나. 딱 작년에 깨닫고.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였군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방송에서 편안하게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고 제가 봤었을 때는 태연님의 표정이 그래도 좀 밝아 보였거든요.
네. 아,
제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네. 그걸 깨닫고 나서 이제 확실히 예전보다 내 자신한테 더 솔직해서 그런지 주변 사람들한테도 더 솔직해진 것 같고 더 편하게 사람들도 대하고 그냥 편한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걸 깨닫고 나서.
온전히 나의 시간을 이제 알게 된 거네요.
네.
그럼 그렇게 생각하고 나서 원래 뭔가 딱 하고 싶은 거 하나 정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혼자 여행 가고 싶은 게 항상 꿈이었는데 이번 방학에 갔다 왔어요. 네.
그만큼 작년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올해도 뭔가 해내고 내년에도 더 좋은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재성님은 작년 한 해 어떠셨어요?
저는 학교를 다니는 동안은 학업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딱히 생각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작년부터 뭔가 못해도 된다는 거를 받아들이기로 했고 태연이랑 훨씬 그냥 마음 놓고 많이 놀기도 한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남친 서포트도 있어가지고 마음이 전보다는 훨씬 편했던 것 같아요. 못해도.
조금은 안정적인 그 라이프 타임으로 들어오신 게 아닐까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저는 그리고 이전까지는 제가 잘 살고 있다의 기준이 잘 하고 있나? 이대로 가도 괜찮은가의 기준이 되게 미래지향적이고 막 먼 것만 생각했었는데 학업, 막 직업 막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딱 그걸 깨닫고 나서는 지승이랑 이제 편하게 많이 놀고 하면서 아, 굳이 기준이 이렇게 미래 그런 거 말고 그냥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괜찮은 거 아닐까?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된 해기도 했어요.
지승님과 채원님이 서로 좋은 영향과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현재에 충실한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게 아닐까. 제가 봤었을 때는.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 방송에서만 얘기하지만 아까 대본 회의할 때도 조금씩 얘기를 나눴을 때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찐 우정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드렸고요. 제가 청취자분들에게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거죠. 작년 한 해에 대해서. 저는 고마웠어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제가 한 10년 넘게 오디오만 하다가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 그게 두려웠던 것 같아요. 구독자가 없으면, 댓글이 안 남겨지면, 팟빵에는 그래도 나름 그 카테고리에서 1위도 해보고 조회수가 막 어떤 거는 막 10만 막 이렇게 들은 적도 있어요. 그 팟빵이지만.
네네.
근데 유튜브는 완전 새로운 세계잖아요.
네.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금 아마 한 8개월 됐는데 구독자가 2,400명이 생겼고 또 댓글들도 제가 오늘 보니까 총 댓글 수를 세보지 못했지만 매 에피소드마다 50개에서 한 80개 정도가 달리더라고요. 근데 그냥 커뮤니티처럼 그냥 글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제가 댓글을 다 달진 않거든요. 근데 그게 참 고맙더라고요. 나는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내가 더 잘해주고 싶은데 항상 고민만 했단 말이에요. 유튜브라는 세계를 모르니까. 근데 구독자분들과 청취자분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을 보내줬다는 게 작년에 있었고 올해도 그게 계속 진행 중이니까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던 거고 마지막 질문은요. 청취자분들에게 두 분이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잘 살고 있는 걸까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청취자분들이 두 분이랑 비슷한 또래도 있거든요.
네네.
뭔가 응원이라든지 격려라든지 아니면 뭐 짧게 해줄 수 있을까요?
잘 산다는 게 모두가 기준이 달라가지고 무조건 잘 살고 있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못 살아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 말이 또 마음에 와닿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친구이자 또래일 테니까. 태연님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 저도 딱 오늘 이 정도로 살았으면 잘 산 거지. 지금까지 나 열심히 살았네. 수고했네. 이렇게 스스로 다독여주면 그냥 억지로라도 스스로를 조금 토닥여주면 그래, 나 이 정도 살았으면은 잘 살았지. 오늘 하루 열심히 했지. 그냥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이렇게 억지로라도 해주면 내 마음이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저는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때로는 그냥 너무 외로울 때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냥 힘들 때, 이럴 때 뭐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나 주변에 소중한 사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몇 명 떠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아, 맞아. 그래, 이 사람들이 뭐 나 괜히 좋아해주겠어? 약간 <laughs> 장난이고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래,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네.
태연님이 해주신 말이 긍정적인 마음을 심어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속에 그런 게 하나 있어야 힘든 일이 생겨도 아니면 좀 불안함이 들어도 어느 순간 다시 이겨내거나 아니면 나 또 뭐 하고 싶은 게 생기잖아요.
네.
저는 해주고 싶은 말이 이걸 들었던 말인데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잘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이때는 좋은 말도 많이 듣지만 안 좋은 말도 듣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뭐 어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친구가 될 수도 있지만 근데 내가 나의 자신을 믿어야 되잖아요. 누가 뭐래도 난 잘하고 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기실 테니까 이렇게 불안하신 분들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두 분이랑 한 시간 좀 넘게 대화를 나눴거든요. 두 분은 어떠셨어요? 지성님 먼저 얘기해 주실래요?
되게 큰 커다란 질문을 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되어서 뭔가 힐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마 그 대화를 나누면서 지성님 마음속에 무언가가 또 정리되기도 하고 제가 그냥 같이 대화를 나눴지만 앞에서 태연님은 어떠셨어요?
정리된 것 같아요.
네, 저도요. 사실 이런 주제가 다 특히 지승이랑 제가 요즘에 이런 얘기에 대해 많이 서로 고민 상담도 많이 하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런 주제로. 그런데 저희 둘이서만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보통 잘 얘기하다가 아, 답이 없다. 술이나 마시러 가자. 고량주 마시자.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갔는데 오늘은 이렇게 문님과 함께 하니까 조금 더 많이 경험해보시고 하셨으니까 조언도 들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몰랐던 지승의 모습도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제가 저런 생각을 했었구나. <laughs> 네. 너무 재밌었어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두 분이랑 같이 하면서 오랜만에 좋은 생각을 많이 했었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20대를 만날 일은 잘 없잖아요. 청취자분들이 메일을 보내주기도 하고 댓글을 남기지만 근데 20대 분들이 정말 잘 살고 있구나. 그리고 생각들이 나름 무언가를 향해 가고 있구나. 이걸 조금 더 느끼는 시간 같아요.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대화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 두 분의 꿈이 잘 되길 제가 응원을 드리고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혹시 마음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자기만의 방향을 잡고 잘 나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태연님이 우리 방송 인스타와 이메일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방송 이외에 인스타 4242pod와 이메일 4242pod@gmail.com으로 소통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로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팟빵과 유튜브 댓글로 방송 후기 남겨주세요. 긴 이야기는 메일로 기다릴게요. 다음 토크는 심리살롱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우리 사이 더 가까워져요. 안녕.
안녕.